혼자 두고 나가도 안심. 양방향 통화 플러스 5MP 초고화질 모니터링. 혹시 집을 비운 사이 반려동물이나 아이가 어떤 일을 겪고 있을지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저도 예전에 강아지를 혼자 두고 출근했다가 돌아와 보니 하루 종일 울며 발을 핥아 상처까지 난 걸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. 어떤 친구는 아이가 낮잠 자던 중 갑자기 깨어 울었는데 확인할 방법이 없어 불안과 공포 속에서 집으로 달려왔던 경험도 있다고 합니다. 이런 순간 정말 무섭지 않나요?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미니 로봇 애완동물 카메라입니다. 단순히 화면만 보여주는 CCTV가 아닙니다. 5메가픽셀 초고화질로 집안을 구석구석 확인할 수 있고 무선돔 회전으로 사각지대 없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양방향 통화 기능이죠. 강아지가 짖어댈 때 바로 괜찮아 하고 달래줄 수도, 아기가 울 때 따뜻한 목소리로 안심시킬 수도 있습니다. 이 로봇 카메라 하나만 있으면 내가 없는 순간에도 가족과 반려동물을 실시간으로 지켜볼 수 있고 위급 상황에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.